믿음의 눈 들어 주를 보리 이 또한 지나가리라.
대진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얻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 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하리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하니 하랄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시편 백십팔 편 일 절.
시편 백십팔 편 일 절에서 오 절까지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이제 이스라엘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이제 아론의 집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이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로다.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으로 세우셨도다. 아멘. <clears throat> 아, 오늘 작자 미사가 누가 썼는지는 구체적으로 언급은 없지만 하나님께 감사해라. 왜냐하면 그는 선하시다. 여기 선하다란 이 말은 이 행복하다, 만족하다, 기뻐하다, 좋은 것을 주셨기 때문에 행복하다, 좋은 것을 주셨기 때문에 만족하다, 좋은 것을 주셨기 때문에 기뻐한다. 그래서 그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다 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찬송해야 할 이유가 뭐냐? 왜 우리가 매일 우리의 입에서 찬송을 하나님께 드려야 되느냐? 그분은 권능과 정의가 분명하시고 공의가 정직하시기 때문이다 라고 소개를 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실 때 꼭 행복만 아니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실 때 어떨 때는 불안, 어떨 때는 힘드는 것, 이런 것을 왜 나에게 주셨을까라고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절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찬송을 받으시고 찬송해야 하는 이유를 구체적으로 말하기를 이 절에 이제 이스라엘은 말하기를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할지라. 이제 청하건대 청컨대. 그러면 우리가 이 하나님을 영원히 찬송해야 할 이유 중에 누가 해야 해? 누가? 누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찬송해야 하느냐? 이스라엘은 지금부터 하나님을 찬송해라. 두 번째 삼 절에 이제 아론의 집은 찬송해라. 세 번째 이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을 찬송해라.
이스라엘은 지극히 작은, 우리로 말하면 부족 지파입니다. 그러나 아론의 집은 그보다 더 작습니다. 이 지파가 크다면 아론은 한 가정입니다. 가문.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론의 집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모세와 미리암과 아론 집은 한 집안 식구인데 이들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믿음으로 살아오면서 자기네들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조금 더 확대되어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까지 하나님을 경외하고 찬송해라. 자, 그러면 왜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고 좋은 것을 주셨기 때문에 만족하고 행복해야 될까? 그럼 그 하나님은 도대체 어떤 분일까라고 소개합니다. 오 절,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다. 고통. 이 고통은 마음의 아픔, 또 육체적인 질병, 우리의 영혼의 아픔, 영혼의 게으름, 뭐 이런 종류 다 포함됩니다. 우리가 이런 아픔 중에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다. 여기에 부르짖었다라고 한 이 말은 이 우리 성경에 보면 다윗이 읊조리다라는 표현, 읊조리다, 읊조리다라는 말은 내 입으로 기도할 때 소곤소곤 소곤소곤 남에게 들리지 않게 그냥 다윗이 하나님께 읊조리다 이 기도를 했는데, 오늘 이, 이 저자는 부르짖어라. 고통이 왔을 때 크게 부르짖어라. 옆 사람이 있든 없든 내 마음에 힘든 부분들, 고통했을 때, 여기에 고통이라고 하는 것은 응급실로 실려갈 때란 말과도 같습니다. 응급실로 실려가는 사람이 아이고 나 죽겠네 이런 소리 안 합니다. 아프면 막 큰 소리로 외칩니다. 마찬가지로 내가 처해져 있는 내 상황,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이런 어려움, 내가 힘들어하고 있는 고통 가운데 마음을 다해서 크게 부르짖는 것을 말합니다. 크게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다. 그 응답의 폭이 얼마나 넓으냐? 넓은 곳에 막대기, 이 말뚝을 하나 뚝 박는 것과 같이 하나님이 나를 넓은 곳에, 나를 그곳에 세워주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이 부르짖고 기도하고 고통 중에 있을 때 하나님은 도대체 어떤 분이었는가? 하나님은 내 편이다. 육 절에 하나님은 내 편이다. 내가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할까?
여기 내 편, 어, 뭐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할 때도 하나님은 내 편이다. 이 하나님이 내 편이었을 때 우리가 뭐가 일어나느냐? 두려움이 없다. 그러면 내 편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내 편, 나와 함께 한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고 하나님이 내 안에, 내가 하나님 안에, 더 나아가서 나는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자가 하나님 편에 있는 사람이다. 그러면 요한복음 십 장 한번 찾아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내가 하나님의 손 안에 있으면 어떻겠느냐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 <clears throat> 자, 한번 읽어봅니다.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은 어디에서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내 편인 사람, 내가 하나님 편에 있으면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사람이다. 다시 말하면 내가 주 안에 있는 거다. 유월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속에 있는 우리들, 사망의 권세들이 우리를 죽이려고 막 따라다니더라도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우리의 문설주에 발라 있으면 죽음이 넘어간다. 유월절 넘어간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우리는 하나님의 손 안에서 아무도 우리를 빼앗아 갈 자가 없다. 그래서 하나님은 내 편이다. 여러분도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때 하나님이 여러분의 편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내 안에 있다. 나도 하나님 안에 있다. 아주 강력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자, 내가 하나님 편에 있으면 다시 시편 백십팔 편 칠 절에 여호와께서 내 편이 되사 나를 돕는 자 중에 계시니 그러므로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 보응하시는 것을 뭐 내가 보리라.
자, 우린 여기서 원수 같은 놈, 이게 아니에요. 원수 같은 것이 아니고 나에게 고통이 찾아와서 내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더니 그것이 바로 나를 미워하는 거다. 질병이 나를 에워싸고 질병이 나를 힘들게 만들고 질병이 나를 막 고난 가운데 몰아가더라도 하나님이 보응해 주시겠다. 하나님이 직접 우리를 찾아오시겠다. 여기에 보응이라고 하는 이 말은 피난처가 된다. 하나님이 찾아오신 아지터가 된다. 여러분, 아지터는 자기가 제일 편한 곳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아주 편하게, 나를 미워하는 세력들, 나를 미워하는 사탄의 세력들, 모든 영적으로 걸림받는 모든 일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보응, 우리의 피난처가 되신다. 이 피난처, 나의 아지터, 누가 오느냐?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내가 그것을 눈으로 목도하겠다. 여호와께 피하라. 사람을 의지하지도 말아라. 그리고 구절에도 여호와께 피해라. 고관들, 권세 있는 자들도 신뢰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내 편인 것이 훨씬 더 좋다. 그 이유가 뭐냐? 십 절. 문나라가 나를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무엇으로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그들이 나를 에워싸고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뭐와 같이 벌들이 나를 확 에워싼다 할지라도, 가시덤불에 불이 다 없어진다 하더라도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라. 여러분, 하나님이 내 편인 사람은 두려움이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내 편인 사람들은 이런 위기 속에 벌들이 나를 에워싸고 화재가 일어나서 수많은 위기 속에 있다, 있다 할지라도 여호와의 이름으로 이것은 결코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오늘 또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들이 얼마나 소중하고 얼마나 귀하다는 것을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 봅니다. 너는 나를 밀쳐 넘어뜨리려 하였으나 여호와께서는 나를 도우셨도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신다. 우리를 낭떠러지 가운데, 사탄은 우리를 낭떠러지 가운데 서서 우리를 막 밀어붙이고 떨어져라고 막 하고, 질병이 우리 앞에 찾아와서 낭떠러지 속에 우리를 막 밀어놓고, 여러분, 이런 위기 속에 있을 때에도 여호와께서는 나를 도우시느니라. 여러분, 이 작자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 고린도후서 사 장을 한번 보고 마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 쌓임을 당하여도 쌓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느니라. 왜냐하면 십 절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니라. 우리의 육체는 껍데기라 할지라도 우리의 생명 되신 예수님이 이런 자리에서 우리를 일으켜 세우십니다. 사방으로 우리를 포위되어도 동서사방 다 막아도 하나님은 하늘을 뚫어놓으시고 하늘문을 열어주십니다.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기도원에 가끔씩 옛날에는 갔지만 가면 큰 문구들이 있습니다. 암이 문제가 아니라 낙심이 문제다. 여러분, 우리에게 답답한 일이 왜 없겠습니까? 힘든 일이 있더라도 낙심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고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는 것은 오늘 시편 기자가 말한 것처럼 너는 나를 밀쳐 넘어뜨려 하였으나 여호와는 나를 도우셨느니라. 오늘도 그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실 것을 확실히 믿고 감사하며 승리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아버지, 우리가 가끔씩 살아가다 보면 절망과 위기와 아픔과 고통이 내 안에 찾아와 우리 마음을 괴롭게 할 때가 있습니다. 남편을 위하여 기도하고 자녀들 위하여 기도하고 암덩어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우리 아버지 오셔서 우리를 낭떠러지 가운데 서 있다 할지라도 주님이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이 나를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이 나를 업어 주옵소서. 매일매일 한순간순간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 위기 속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기 위하여 오늘 또 내 편이 되게 하시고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 안에 있게 하시고 내 갈 길 멀고 험하여도 주님만 따라가겠노라고 매일매일 고백하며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지금도 우리를 보살펴 주셔사오니 이 은혜 잊지 않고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매일매일 하나님의 품 안에 있는 저희들 힘들고 어려우면 주님이 앉으셔서 등에 업히라고 하시는 주님, 오늘도 주님의 따뜻한 체온을 느끼며 우리의 감기도 떠나가고 암덩어리도 떠나가고 우리의 몸속에 있는 모든 질병도 떠나가고 남편의 아픔도 떠나가고 하나님의 사랑 속에 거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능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모두에게 성령의 위로와 평강의 복이 오늘 예배드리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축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여, 벌들이 나를 에워싸고 화재가 나를 덮는다 할지라도 여호와의 이름으로 부르는 자들은 하나님이 도와주신다고 약속하셨사오니 대한민국도 불쌍히 여기시고 오늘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에게도 이 은혜 잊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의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드리겠습니다.